오늘 이야기가 바로 은혜의 강에서부터 출발이 됩니다. 이 강이라는 것은 굉장히 은혜를 상징하는 그러한 곳이 바로 강입니다. 바다는 고난을 상징하는 그러한 의미로 성경에 많이 쓰여지거든요. 그래서 강가 그러면 왠지 따뜻한 은혜의 시간, 바다 그러면 왠지 폭풍우가 있고 파도가 밀려올 것 같고, 그래서 천국에는 바다가 거론되지 않습니다. 바다가 다 없어요. 은혜의 강은 이야기 나오는데 천국에는 바다가 없어요. 그것도 보면은 은혜로운 장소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에스겔, 에스겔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제가 따라해보자 할 때는요, 슬슬 졸음이 올 때 한 번씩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아, 또 따라해서 깨우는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원래는 강하다는 이야기입니까? 약하다는 이야기입니까? 약하다는 이야기. 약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에스겔을 강하게 하신다. 그래서 오늘 혹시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서 나는 너무 약해, 신앙적으로도 약하고 육체적으로도 약하고 정신적으로도 약하고 물질적으로도 약하고 모든 게 약한 것 투성이야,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에스겔, 하나님이 에스겔처럼 여러분을 붙드시면 에스겔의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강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든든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너지지 않고 다시 성벽을 수축하는 사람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에스겔은 집안 가문은 믿는 집안에서 자라납니다. 그렇지만 결혼을 하지만 일찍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말아요. 그래서 에스겔 혼자 가정이라는 이 행복에 대해서 많이 누려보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 에스겔입니다. 그렇지만 그가 마음속에 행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은혜의 강가, 그발 강가에서 출발되는 이 은혜의 강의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외로움도 다 극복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예언자, 선지자가 되어갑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홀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 많이 계시잖아요. 느지막이 홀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 계시고, 또 연세 되신 분은 남편 먼저 보내시고 홀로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은혜의 강가에 오셔서 이 은혜의 강줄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강물을 마음껏 받아 드실 때에 남아있는 여생이 약한 자를 들어서 에스겔처럼 강하게 하여서 이 세상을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다 그렇게 이겨내게 되실 모습들이 다 비춰지네요. 그래서요, 우리 믿는 사람은 혼자 있다고 해가지고 나는 외로워 외로워, 나는 고독해 고독해, 이것만을 외쳐서는 안 됩니다. 그 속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얼마든지 은혜의 시간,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둘이 있어도 행복하고 세 명이 있어도 행복하고 혼자 있어도 행복하고 모두가 있어도 행복하고, 할렐루야. 혼자 있어도 행복하고 둘 있어도 행복하고 서 있어도 행복하고 공동체를 위해서 이렇게 몇백 명 있다 해도 행복하고, 이게 믿는 자의 모습. 그래서 홀로 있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스겔도 이렇게 홀로 있으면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해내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에스겔이 활동할 당시에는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시기입니다. 나라가 빼앗겨버렸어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빼앗겨버리고 예루살렘이 다 정복당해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영역에서 늘 제약을 받는 그러한 어려운 시기에 이 에스겔이 활동을 합니다. 그 에스겔이 이십이 년 동안에 그발 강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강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가 이십이 년 동안에 선지자의 모습으로 활동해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이고, 나는 환경이 어려워가지고 내 사는 게 이 모양인데 라고 이야기하면서 환경 탓하여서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에스겔이 시대에는 오늘날 환경보다 더 압제받는 환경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에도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이 있었던 그런 시대, 마음대로 활동할 수 없는 억압받는 시대, 바벨론의 수많은 사람이 포로로 잡혀갔는데 이 에스겔도 당시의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포로로 잡혀갔다. 포로로 잡혀갔다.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자유가 없는 몸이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약한 자가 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선포하면서 살아갔던 멋진 사람 에스겔. 오늘 우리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 중에서도 환경을 탓하여서 인생의 끝이다 라고 선포하지 말고 이리저리 포로로 끌려다닌다 할지라도 오늘 그발 강가, 오늘 은혜의 강가, 사랑의 이 멋진 은혜의 강가, 이 사랑교회로 오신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일어서서 나아가는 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에스겔은 특징적인 게 있습니다. 예, 떡을 구워서 먹으면은 보통 나무 불쏘시개라든지 이, 이 에스겔은요, 소똥 모아가지고 새똥, 새똥으로 떡을 구워 먹었다. 그럴 정도로 아주 특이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열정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많은 이 에스겔을 쭉 읽어보면 에스겔은 대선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대선지자는 어, 예레미야를 비롯해서 이사야, 또 에스겔, 다니엘, 그리고 오늘 여기에 소개된 에스겔, 다니엘, 이사야, 예레미야 이 네 사람 대선지자입니다. 그런데 분량이 많다는 거죠. 활동 역량이 많다는 거죠. 그런 어려운 시기에 에스겔 읽어보면 얼마나 많은 분량을 활동했는 상황들이 나오는지, 환경이 어렵다고 해가지고 억눌려 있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너무 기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스겔도 하나님이 이 그발 강가의 은혜를 체험하고 난 다음에 놀라운 하나님의 사도로서 쓰임을 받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이 은혜의 강이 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에스겔이 이렇게 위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은혜의 강을 체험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강. 그 강이 오늘 이 사랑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의 강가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머물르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머물러 있는 장소가 은혜의 강인지 타락의 강인지 이걸 잘 확인을 해봐야 돼요. 에스겔이 머물러 있던 여기는 그발강은 굉장히 은혜의 강이었습니다. 사람이 무슨 계획을 하든지 간에 어떤 뜻을 추구하기 위하여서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서 있는 장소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앉는 장소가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지금 어디에 앉아 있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앉아있는 장소를 잘 가려서 앉을 때에 복된 사람이 되고요, 서 있는 자리를 잘 가려서 설 때에 진짜 복된 사람이 됩니다. 오늘 그발강가에 에스겔이 여기 잘 서 있었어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하고 쭉 나오잖아요. 거기에 서고 앉는 자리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복된 자리에 서고 복된 자리에 앉고, 이런 자들을 통하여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약한 자가 이렇게 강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앉는 자리 잘 앉으시길 바랍니다. 서는 자리 잘 서시기 바랍니다. 이왕에 앉을 바에야 은혜의 강가에 앉으십시다. 이왕에 설 바에야 은혜의 강가에 서십시다. 할렐루야! 오늘 그 자리가 은혜의 강이 바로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전번에 이종찬 목사님인가요? 김종찬 목사님인가요? 오셔가지고 내 주의 은혜 강가로 하는 그 찬양, 아주 요즘 계속 제 차에 그 씨디가 꼽혀 있어요. 연례적으로 순서적으로 돌아가는데 요즘 계속 그거 듣고 있는데 그 목소리가 참 특이한 거예요. 허스키하면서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제가 부르면은 은혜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가사만 읽을게요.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가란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 피곤한 내 영혼 위에 아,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이 은혜의 강을 체험한 이 에스겔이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을 보면서 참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바라보면서 뭔가 이 은혜를 마음껏 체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에스겔처럼 크게 쓰임받고 결정되어지는 중요한 그런 그 자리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 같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 은혜의 강, 그발 강가에서 에스겔이 도대체 무엇을 했는가? 오늘 우리 본문 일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제삼십 사월 오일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더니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이상을 내게 보이시니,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 하나님께서 오늘 그발 강가, 이 은혜의 강가에 서 있으니까요, 그의 마음을 송두리째 싹 사로잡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로잡힌 그 가운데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이상을 보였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그 이상이 뭔가? 바로 사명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강가에서 여러분의 사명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사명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은 죽지 않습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사명을 따라가는 사람은 힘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세우십니다. 너무나 연약한 자였지만 사명이 이 속에 있으니까 그를 들어서 포로된 바벨론 지역에서, 그 지역에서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당당하게 나갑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를 시기했던 많은 사람의 마지막 삶을 순교로 죽어가면서까지 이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던 굉장히 강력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여기에서 하늘의 문이 열리면서 거기에 따르는 사명을 발견했다. 이 사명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나는 아무런 사명이 없는데, 나는 아무런 그러한 가치 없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사모하면 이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일러주시고 깨우쳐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깨우쳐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명이 발견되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너를 택하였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소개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을 부를 때는요, 사명을 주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여러분 그저 왔다 갔다 하는 발걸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았다면 그를 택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명이 있다. 사명이 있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간에 다 사명, 왜 우리를 택하여 주셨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나를 세워서 무엇을 하려고요? 과실을 맺게 하려고, 과실을 맺게 하려고 태웠던 이 과실이 뭘까? 사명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명을 우리에게 누구에든지 간에 이 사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은혜의 강가에 말씀을 사모하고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해서 깊이 청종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도 알지 못하는 잔잔한 감동으로 부딪혀오는 그러한 사명을 재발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여러분을 부르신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택하였다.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택하여 이곳에 여러분을 부르게 하신 것입니다. 가정의 선교사로 여러분을 파송하신 것입니다. 직장의 선교사로 파송하신 것입니다. 내가 머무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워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명자 여러분, 앉아 계시는 여러분, 위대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택하여 세우신 여러분, 제가 택하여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한 사람을 명하여 지명하여 불러서 이 자리에 앉게 하신 여러분, 이 자리가 바로 은혜의 강가입니다. 그발 강가입니다. 오늘 이 사명을 부여받는 이 순간에 이 속에서 꿈틀거립니다. 이 에스겔이 꿈틀거립니다. 여러분, 사명에 대해서 재인식하는 사람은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앞에서 임하게 되는데요, 사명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히 깨닫는 사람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원을 주십니다. 이거 아십니까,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명을 받으셨는가? 거기에 대해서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그 사명이 떠오르면 내가 이걸 하기는 해야 되는데 라고 망설이지 마십시오. 분명히 그 사명을 가진 자에게는 하나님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때로는 육체의 건강을 주시고 때로는 물질도 주시고 사명자에게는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사명 있는 자에게는 그 모든 것들을 다하여 주신다는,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그 나라의 사명을 가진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자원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굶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명 있는 자는 절대로 굶기지 않아요. 사명 있는 자는 누워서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명이 있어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하고 사명이 없는 것처럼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요, 눈빛만 다릅니다. 눈빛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그런 거리 다르고 예배의 모든 관계성 다르고 기도도 달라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놀라운 사명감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 그게 달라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신앙 성장의 속도도 달라집니다. 사명을 먼저 발견한 사람은요, 교회에서 신앙 성장의 속도가 가속도가 붙어요. 그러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신앙생활에 가속도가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자가 먼저 되는 놀라운 그러한 것들을 체험합니다. 왜 나중자가 먼저 되나요? 사명 있는 사람, 나중자가 먼저 돼요. 그래서 여러분, 달란트 갖고 있는 것들로 자꾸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은혜의 강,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까 자꾸 이걸 고민해야 합니다. 그 쓰임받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그 쓰임받을 수 있도록 자원을 공급해 주시고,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의 역동력인 그런 힘을 공급해 주시고, 직장에서도 일터에서도 공부에도 지혜를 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손해보는 일을 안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분이 직접 하실 것이 아니라 사명자를 통하여 그분의 일을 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명이 있는 게 중요합니다. 에스겔은 연약했습니다. 나약했습니다. 왜 이렇게 강한 자가 되었습니까? 사명, 사명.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도 그런 눈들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에스겔이 이 은혜의 강에서 체험한 것이 있습니다. 이 사랑 강가에서 여러분도 체험하십시오. 자, 이 은혜를 체험한 것은 이어 뒤에 삼 장 십칠 절에 나옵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의 파수꾼이 되라는 것입니다. 파수꾼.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자가 되어라. 여러분, 오늘 이 은혜의 강에 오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다면, 그 은혜를 깨달았다면 말씀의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이 들어서 그를 큰 자로 쓰는 것입니다. 말씀의 파수꾼, 이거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을 깨우치는 말씀의 파수꾼이 되라. 가정에서도 우리 교회에서 이 은혜를 받았으면 집에 가서도 그 말씀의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몸으로, 섬김으로, 사랑으로 파수꾼, 그리스도의 형상을 드러내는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에스겔이 크게 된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왜 그가 약한 자가 이렇게 들어서 강한 자가 되었나요? 하나님은 절대로 손해보는 분이 아닙니다. 그 약한 자를 강하게 세운 이유는 뭔가? 말씀의 파수꾼이 되라고. 말씀의 파수꾼이 되고자 할 때는 약한 자가 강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담대한지 아십니까? 평상시에는요 조용히 말도 못해요. 근데 전도지 하나 들면은요, 막 전하는 분을 보면은, 여러분, 그게 쉬운 것 같지만 말씀의 파수꾼은 은혜를 아는 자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이 담대하게 외칩니다. 오늘 에스겔이 담대하게 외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공일오 아무리 아무리 외치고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서 말씀의 파수꾼이 되지 아니하면 절대로 우리가 될 수 없습니다. 준비된 그릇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허락지 않아요. 기도하고 구하고 찾고 두들겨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삼박자죠. 구하고 찾고 두들겨야지, 거기에서 말씀의 파수꾼이 돼야지. 그래서부터 거둬들이고 역사하시고 마치 추수를 거둬들이듯이 그렇게 거둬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은혜의 강가에 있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중요한 사순절 새벽 예배를 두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도 한 명이라도 내가 기도하면서 떠오르는 그 얼굴들, 그 은혜를 누리면서 은혜의 강에서 생수를 공급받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의 말씀을 공급받았다면 여러분 마음속에도 다짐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 이 사순절 동안에 그 영혼을 붙들고 기도하고 사월 이십육일 날 우리가 이 전도 생명 축제에 내가 그분을 모셔와야지, 그분을 업고 와야지, 그분을 태워서 와야지, 손에 손잡고 와야지. 이럴 때에 하나님이 약한 자를 들어서 여러분을 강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모습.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말씀 가운데에 치료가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은혜의 강에서 여러분 무엇을 사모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은혜의 강에 가서 여러분의 마음의 심령에 말씀을 담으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의 광주리에 담고 이 말씀을 파수꾼이 되어서 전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 은혜의 강, 정말 이 은혜의 강이 없었으면 오늘날 에스겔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 많은 배경들, 연약성 속에서도 이 은혜의 강을 체험해. 은혜의 강에서 그가 무엇을 합니까? 우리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네 위에 있으리라. 여호와의 이 은혜의 강, 오늘 이 은혜의 강에 무엇이 위에 있다고 말씀했습니까? 권능, 여호와의 권능. 우리가 아무리 뛰고 달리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권능이, 이 하나님의 권능이 은혜의 강에서 그렇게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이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이 권능, 하나님의 권능이 여러분의 각자의 머리 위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사모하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떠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무엇을? 하나님의 권능을 누구에게? 말씀의 자리에 있는 은혜의 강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시겠다고. 권능을 주시겠다고. 그래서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되리라. 권능이 임하면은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사단이 발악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단이 발악하다 못해 진짜 리을자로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무엇인지 알겠습니까? 아, 웃으시는 분은 금방 아셨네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권능이 없으면은요, 늘 넘어져요. 늘 넘어져요. 유혹당합니다. 말세에 사단은요, 더더욱 발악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날뜁니다. 강도를 더해갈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무슨 힘으로 버티겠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내일부터 한 주간이 뚝 시작되면은 사순절 금방 무너지는 사람, 작정하고 하루 새벽 예배 나오다 아이고 못하겠네 넘어져 버리고, 예, 며칠 가다가 넘어져 버리고, 여러 환경에서 넘어져 버리고, 많은 시련 속에서 넘어져 버리고, 가까이 우리가 권능을 받아야 돼요. 권능이 우리에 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권능에 사로잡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권능에 사로잡히면은 그런 것들을 거들이 이겨냅니다. 그래도 내가 이겨야지. 하나님의 권능으로 오늘 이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바벨론에 억압되어 있으면서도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권능이 그 위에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친구는요 불무불에 던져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경에 보면은 거기에 뭐라고 하냐면 그 불무불을요 더욱더 강도를 더 강하게 하라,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더 강하게 불로 우리를 연단하게 될 것입니다. 무슨 수로 이기겠습니까? 신앙 지키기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 제가 모르긴 몰라도 직장생활을, 남자들 직장생활 하면서요 바른 신앙 지키기가 참 어려울 겁니다. 여기저기 유혹들 얼마나 많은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뒷골목으로 이리저리 유혹당하고 또 친구들 그룹으로 지어가지고 유혹당하고 집으로 빨리 가야 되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로 돌아다니고 얼마나 유혹이 많은데요. 솔직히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상사가 이리 오라 저리 오라 불려 부르지요. 안 갈 수도 없지요. 그럴 때 여러분 무슨 힘으로 이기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강에서 여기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겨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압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예 인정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권능이 임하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 임하니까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시간을 내고 헌신을 하고 뛰어들고 나아가는 것, 권능입니다. 이 권능이라는 단어는 다른 의미도 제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시간을 낸다, 그리고 실천한다 의미가 이 속에 포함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권능은 시간을 내고 실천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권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시간을 내어서 기도해야 권능이 있고, 시간을 내어서 또 헌신하고 봉사하고 시간을 내어서 예배에 나오고, 그래야 권능이 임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천이라고 그랬죠. 실천. 권능은요, 이 두 가지가 병행할 때에 권능이 임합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가만히 있어서 권능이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시간을 내어서 이 예배의 은혜에 강해서 말씀을 받고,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 임하는 것을 아멘으로 화답을 하고, 시간을 내어서 예배에 참석을 하고, 그럴 때에 권능이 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에 사마리아와 온 유대 땅끝까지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하에 흘러갑니다. 패망의 나라가 누구를 위하여서 어떻게 이끌려가는가, 회복되는 것도 하나님은 그분이 직접 안 나서십니다. 항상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사람을 활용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손이 없어요, 발이 없어요, 심장이 없어요. 심, 우리의 심장을 통하여 사랑을 나누게 하셨고, 우리의 손을 통하여 섬김을 배우게 했고, 우리의 발을 향하여 복음의 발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에스겔이 정신적으로 정말 육체적으로 모든 것들이 소망이 끊어진 그러한 이스라엘에게 소망을 외치는 선지자. 그래서 에스겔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소망의 선지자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하시죠. 소망의 선지자.
마른 뼈들이 살아났다. 아골 골짜기 뒹구는 마른 뼈들이, 그런 환상을 봅니다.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것이 뭡니까? 소망을 전파하는 것이죠. 그런 마른 것, 환경들, 마른 뼈들이 다시 군대를 이루는 이러한 멋진 환상을 꿈꾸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외쳤던 그 자가 바로 에스겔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마른 뼈들 같은 그런 환경 속에서도 오늘 주신 이 은혜를 체험하고 은혜의 강줄기에서 에스겔이 경험했던 이 사명을 확인하고 복음 전파하는 파수꾼이 되고 권능을 받으면 마른 뼈들이 살아나고 일어난다는 소망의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가정에서도 환경 속에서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